네, 안녕하세요. 데니얼의 테크 실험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요, 덴마크의 오디오 브랜드인 탄젠트 오디오사에서 개발한 Dab2go Junior입니다. 공식 수입원인 다담 인터내셔널에서 제품을 제공받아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언박싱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가위로 실을 잘라내고요. 어우, 굉장히 뻑뻑하네요. 네, 탄젠트 오디오의 Dab2go Junior 구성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충전용 어댑터, 그 다음에 본체입니다. 레트로 스타일의 디자인인데 보시면은 디지털 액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볼륨 조절과 조그 셔틀을 이용한 방식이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조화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렇게 무광 느낌이 나는 코팅이 되어 있는데 이게 분체 코팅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내구성도 좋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손잡이는 금속 소재로 되어 있고요. 크롬 컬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후면부에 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On off 버튼, 그 다음에 충전 단자, 3.5mm 이어폰 단자가 있고요. 후면부에는 라디오 주파수를 잡기 위한 안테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에는 AA 배터리 4개를 장착을 해서 휴대용 portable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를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이 뒤쪽에 있었죠. On 키면은 네, 지금 상단부의 디지털 액정에서 표시가 되네요. 그러니까 처음 사용하면은 이제 다 맞춰야 됩니다. 네, 일반적인 라디오하고 똑같습니다. 볼륨을 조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주파수 변경은 버튼으로 주파수를 올리고 내리고 맞춰주면 눌러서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주파수 밴드를 쉽게 찾았습니다. 프리셋을 누르고 이런 식으로 쉽게 자기가 원하는 주파수 밴드를 찾아가서 원하는 방송을 들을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알람 기능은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알람을 누르고 알람 1, 알람 2. 그래서 기본 설정되어 있는 소리, 비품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라디오 방송의 주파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on 놓고요. 그 다음에 알람을 몇 시간 뒤에 올릴 것인지 설정을 하고 분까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볼륨 크기도 얼마나 키울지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드를 보시면 FM, DAB는 어차피 국내에서 지원 안 되고요. 이렇게 기본 알람음, 그 다음에 DAB 이건 해당 없고요. 그 다음에 FM 라디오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알람의 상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스마트폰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페어링은 마찬가지로 모드를 눌러서 스마트폰 페어링 모드로 들어갑니다. 자연스럽게 페어링 모드가 진행되고요. 스마트폰에서 여기에 Dab2go Junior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하고요.
너의 마음속 내 모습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FLAC 파일, 그 다음에 원 소스가 좋다면 스트리밍 파일에서도 굉장히 좋은 사운드를 냅니다. 스피커 자체에서 나오는 사운드가 전 대역으로 고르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클래식부터 시작해서 K-팝까지 어떤 음악을 듣기에도 무난하게 들을 수 있는 것이 Dab2go Junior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랑은.
네, 지금까지 덴마크에서 찾아온 탄젠트 오디오의 탁상 겸용 올인원 블루투스 스피커를 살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클래식한 면과 그 다음에 현대적인 디자인이 잘 어우러져 있고요. 그 다음에 무게도 가볍습니다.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야외에서 들고 나갔을 때 분위기 있게 사용하기도 좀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캠핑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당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피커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데니얼의 테크 실험실이었고요. 오늘 소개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